이천이십삼 년 시월, 어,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일 화요일, 어, 여기 캄보디아 Phnom Penh 현지 시각 밤 열 시입니다. 어, 지금 건기거든요. 겨울이고 건기인데 비가 정말 많이 옵니다. 아까 저녁, 저녁 즈음에도 비가 제법 와서 밤에 뭐 먹으러 밖에 못 나가고 또 뭐 사러 나가는 것도 힘들 것 같아서 이렇게 비가 오면은 또 가판대나 그런 곳들은 일찍 문을 닫기도 하거든요. 어, 그래서 미리 뭘 좀 사왔더니 좀 정말 잘했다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, 어, 비 오는 수준이 장난이 아닙니다. 음, 제 숙소 바로 앞이고요. 숙소 삼, 여기는 삼 층, 현지 그걸로는 사 층입니다. 사 층. 비가 엄청나게 내립니다. 하늘에 구멍이 뚫린 것 같아요. 음, 꼼짝없이 뭐 내일도 비가 이렇게 온다면은 갇히게 되겠죠? 비 새고요. 여기 건물에 비가 좀 셉니다. 바닥도 많이 미끄럽고 어둡죠? 저도 어두워요. 잠깐 여기 제 방인데 여기 실내 쪽으로도 비가 되게 많이, 음, 여기가 제 방이고요. 어, 숙소에는 비가 와서 그런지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다 들어와 있습니다. 다행스럽게도 자동으로 불이 켜지는 시스템이라서, 어, 오르내리는 길이 덜 부담스럽긴 합니다만은, 어, 그래도 깜깜해요. 이게 센서가 작동할 때까지는. 음. 음. 어. 어, Hi. Hi.
문을 바깥 상황이 어떤지 잠깐 한번 보면은, 어, 오, 비가 엄청나게 조금 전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온 커플이 어, 우산, 우산 쓰고 거의 비에 다 젖어서 내려오던데 그 커플이 여기 우리, 어, 숙소에 살던 커플이었던 모양입니다. 어, 여기 처마가 있는데도 비가 너무 많이 치고 내리고 해서 밖으로 나갈 엄두가 나질 않습니다. 음, 간간히 차나 이런 거 지나가면서 라이트에 비가 오는 정도를 대충 간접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대충 분위기는 이렇습니다. 안으로도 엄청나게 비를 때립니다. 막, 어, 무슨 우기도 아닌 건기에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이렇게 갇혀버리면은 못 나가죠. 얼마간은. 그런데 뭐 나갈 일도 없어요. <laughs> 나갈 일도 없습니다. 요즘 들어서는 여기서 그냥 근처에서 맛있는 거 사 먹고, 어, 네, 새로 연, 새로 발견한, 어, 맹인 마사지 업소 가서 그거나 한번 마사지나 받고, 그게 전부 다인 상황 정도 됩니다. 아, 겨울 시즌에 춥진 않아요. 저 지금 반바지 입고 반팔 입고 있는데 춥진 않습니다. 근데 겨울 시즌에 이렇게 비가 많이 이렇게 내리는 거는, 어, 저도 처음이라서 몇 번 있어 봤지만은 여기 캄보디아 말고, 어, 베트남에요. 겨울 시즌에 있어 봤는데 이렇게 비 많이 오진 않았거든요. 이게 기상 이, 이변, 어, 기후변화 그것 때문일까요? 아무튼 그렇습니다. 음.